박근혜 대통령님께 새해 인사를 드리려고 전국 각지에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새해 계묘년 새해는 더욱 건강하시고 밝게 웃는 모습으로 배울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우리는 탄핵을 시작할 때부터 탄핵은 불법이고 무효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애타게 거리를 누볐는데도 불구하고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라는 이 사람들이 탄핵을 선포하고 말았습니다. 그날 탄핵을 반대하던 우리 애국 시민이 다섯 사람이나 목숨을 잃는 모습을 우리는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억울한 우리 애국 동지들의 영혼이라도 위로해야 되겠다고 광화문에 천막을 치고 박원순 시장에게 사망 원인이라도 규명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아무런 대답은 하지 않고 깡패를 동원해가지고 우리를 탄압하고 천막을 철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밀고 당기는 우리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지금 조원진 대표를 비롯해서 여러 명의 우리 당원들이 재판에 회부돼 가지고 지금 선고가 남아 있습니다. 제대로 된 판사가 판결한다면 반드시 우리는 피해자이기 때문에 무죄가 선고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염원을 보내주시면 아마 판사가 제대로 된 판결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오 년 동안 우리가 겪은 일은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들 나름대로 올바른 길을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밝히고자 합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를 우파 분열의 한 핵으로 생각을 하고 왜 대통령 출마를 했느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길래 제가 조원진 대표한테 물어봤습니다. 대통령 꼭 하고 싶어서 출마했느냐 하고 물었더니 절대로 아닙니다. 대통령 당선되려고 출마한 거 아닙니다. 그러길래 그렇다면 왜 출마하느냐 물었더니 정치권에서 탄핵 무효라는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가지고 되겠습니까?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역사에 책임을 져야 하는데 내 개인의 안위를 위해서 나까지 물러져 앉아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길거리에서 탄핵 무효를 외쳐도 언론도 외면하고 정치권의 반응도 냉랭하니까 나라도 나가서 아무리 어렵더라도 역사의 기록으로라도 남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정치하는 일부분에서도 탄핵은 무효요, 불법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대통령 출마 때문에 기죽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가 아니면 이 나라에 불법 탄핵이 자행되었는데도 누구 한 사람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국회의원 배치하는 사람들 국회의원만 시켜준다 그러면 나라가 망하든지 대통령이 죽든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국회의원직을 기꺼이 버리고 우리와 함께한 조원진 대표가 그래도 이 나라 역사의 기록으로 당당히 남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로니에 공원에서 연설을 하고 나서 이 바닥에 내려가서 보니까 아주 남루한 옷을 입은 시골 티가 나는 아주머니가 앉아 계시더라고요. 아주머니, 부자들도 여 안 나오는데 아주머니 뭐 지킬 것도 없는데 아 공산주의 되면 어때요? 왜 여기 나와서 고생합니까? 하고 물었더니 나한테 사뜨질하면서 아저씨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 우리 재산 지키러 나온 줄 아세요? 이 나라를 지키러 나온 겁니다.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이 나라 지켜야죠. 공산당들 설치는 거 보세요. 어떠한 고생이 있더라도 나는 길바닥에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 나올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오히려 부끄러웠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반역죄를 진다는 걸로 생각을 하고 여러분하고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나무에, 나무가 겨울이 되면 낙엽이 지잖아요. 그 낙엽이 썩어서 그 나무에 거름이 됩니다. 이 늙은이가 죽어서 여러분들 젊은이들의 거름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길바닥에서 죽어도 좋으니까 여러분과 함께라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 건강을 염원하면 염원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부처님한테 기도하거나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게 왜 기도합니까? 염원의 테레바시를 보내는 거예요. 그거 많이 보내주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 건강해집니다. 아, 여기 연설하는 사람도 여러분들 박수를 크게 치면 그 테레바시가 와요. 그러면 엄청이 더 큰, 엄청이 커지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전하께나 많은 염원을 보내서 건강하시도록 하고 밝은 웃음, 그 박근혜 대통령의 얼굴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고대합시다. 오늘 새해 첫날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여러분을 함께 걸음이 되기 위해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 행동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